여러분, 제가 어, 사 년 동안 어, 매장, 오프라인 매장 두 곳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경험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코인 노래방 매장 두 곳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현재도, 여러분 현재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운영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월 현금흐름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재테크도 하려면 시세 차익 플러스 월 현금흐름이 중요한데 그 현금흐름 차익 기법에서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 년 동안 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두 곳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냥 일부 이야기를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떤 매장이든 간에 우리가 손님을 상대합니다. 손님. 손님을 상대하면 뭐 좋은 손님도 있고 진상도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슈가 많을 텐데 이 손님은 우리가 어떤 걸 지불합니다. 뭐죠? 돈. 돈을 우리한테 지불하고 바꿔갑니다. 교환하죠. 뭐냐면 재화 혹은 용역을 돈으로 exchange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천 원을 쓰더라도 손님 입장에선 천 원을 쓰더라도 손님은 고객이 왕이기 때문에 천 원의 값어치 그 이상을 원하는 거죠. 즉 손님의 입장은 단돈 내가 천 원을 쓰더라도 똑같거나 혹은 손님한테 그 이상의 가치를 원하는 게 손님의 입장인 거죠. 맞죠? 우리가 단돈 천 원을 지불하더라도 천 원의 가치를 하게끔 그 업장에서 할 수 해줘야 되는 게 그 점주, 업주의 마음이기도 하죠. 즉 제가 예를 들어서 코인 노래방을 제가 예를 들어보면 천 원에 세 곡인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두 곡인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 천 원에 세 곡이라고 칠게요. 세 곡이면 이 노래를 세 개를 부르면 대략적으로 십 분에서 한 십이 분 정도 흘러가겠죠. 노래가 한 삼, 사 분씩 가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자, 지금같이 여름철에는 뭐 해야죠? 에어컨. 자, 시원해야 됩니다. 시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노래방에서 노래를 하는데 뭐가 중요하겠죠? 음질, 음향, 그런 스피커 시스템, 에코. 노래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노래를 잘 불러지는 것 같은 스피커 되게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노래방이 매장이 좁은 매장이 있고 이왕이면 큰 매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설 차이인 거죠. 뭐 유선 마이크냐 무선 마이크냐. 마치 내가 가수처럼 부르려면 유선 마이크보다 무선 마이크가 낫겠죠. 그 다음에 각종 뭐 느껴지는 뭐 향기라든지 뭐 인테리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인테리어, 시설, 환경, 이 모든 것들을 다 따져봐야겠죠. 그래서 어, 인테리어, 시설 같은 것도 꼼꼼히 따져본다. 그리고 가게 되면 뭘 보겠죠? 가격을 보겠죠. 가격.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코인 노래방이 네 개가 있어. 네 개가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최저가 비교를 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천 원에 몇 곡이냐, 여기는 한 시간에 얼마냐, 요런 것들로 가면서 사람들은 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간다는 거죠. 그게 어른들만 그러겠습니까? 지금 단돈 천 원에 이천 원, 이천 원에 민감한 우리 청소년, 그 다음에 어, 이십 대 초반이라든지 대학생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 원을 쓰더라도 이분들은, 이분들은 아, 그냥 점주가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그냥 뭐 대충 부르고 가면 되지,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큰 오산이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돈 천 원을 쓰더라도 무조건 그 이상의 퀄리티를, 가치를 뽑아내기를 원하는 게 손님의 마음입니다. 이거를, 이거를 처음에는, 저는 처음에는 장사를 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점점 하면서 저도 마인드가 변해갖고 그렇게 세팅이 돼 가고 있다는 거. 즉 여러분들이 주식이든 우리가 부동산이든 재테크든 사업이든 간에 이 관점을 좀 갖고 확대해서 어, 우리가 접목시킬 필요가 있어요. 손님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 천 원을 쓰더라도 내가 정말로 퀄리티 좋은 데서 있고 싶고, 어? 정말로, 어, 남들보다 다른 데보다 나만 알고 싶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꿈꾸고 싶은 거죠. 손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쾌적한 공간, 그런 것들을 다 원한다는 거. 그러니까 그거를 반드시 여러분 창업하든지 뭐든 간에 다 잊지 말으셔야 됩니다. 사실 부동산도, 부동산도 요즘 거래가 안 되겠지만 사실상 그런 건 있어요. 누구나가 다, 어, 주어질 만한 환경을 세팅을 해준다면 당연히 매수자가 붙겠죠. 어, 그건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근데 지금처럼 매도자가, 어, 우위가 시장이 아니고 매수자 우위인 시장에서도 분명히, 어, 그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생각의 포인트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재화나 용역을 팔거나 어떤 어떤 뭐 아파트라든지 그 다음 우리가 물건 서비스를 팔 때는 생각의 포인트는 항상 우리 입장에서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계산적으로, 어? 계산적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돈이잖아요. 돈. 돈을 벌기 위해선 이 매수자, 어, 부동산 같은 경우 매수자가 되겠죠. 근데 주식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매수자가 되겠죠. 손님, 우리가 사업이나 재테크나 이런 걸 봤을 때 손님이 굉장히 중요한데 손님 입장을 항상 고려를 해야 됩니다. 즉 우리가 양도를 하거나 매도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포인트지만 손님 입장에서 그 다음에 매수자 입장에서 야 얘네가 먹을 건 남겨주고 팔아야 된다. 그러니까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요만큼 가격이 올랐을 때 끝까지 꼭지에서 팔려고 생각보다 어느 정도는 조금 어깨 정도 왔을 때 팔라는 말이 이제 그 말인 거고, 손님 입장에서는 손님 입장에서 불편한 점이 없는지, 손님 입장에서 서비스가 만족스러웠는지, 손님 입장에서는 쾌적했는지, 다음에 또 올만한 가치가 있는지. 우리가 심지어 여러분 심지어 삼천구백 원짜리 어? 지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국밥을 먹으러 갔어요. 국밥을 먹으러 갔는데 맛을 평가합니다. 아니 삼천구백 원짜리 국밥을 먹고 맛을 평가한다고요. 다음에 올지 안 올지. 그럼 삼천구백 원짜리 국밥을 먹었는데 맛이 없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삼천구백 원이니까 다음에 안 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삼천구백 가격에 의미가 있습니까? 근데 삼천구백 원짜리 국밥을 갔는데 어, 맛도 있고 괜찮아. 인테리어도 괜찮고 뭐 깔끔한 것 같아. 전체 음식점이. 그럼 다음에 재구매 의사가 있게요, 없게요? 당연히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에요. 그냥 항상 힘드시겠죠. 당연히 뭐 장사하고 이런 것도 힘드신 거 압니다. 저도 힘들죠. 근데 힘들지만 분명히 계산의, 계산의 방식을 내 기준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손님 입장에서 그다음 매수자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돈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요즘에 저는 그걸 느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시장의 원리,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분명히 반드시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각인을 시키고 가셔야 되는 거죠. 사실상 제가 요즘에 매장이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이걸 세웁니다. 가설, 그 다음에 실행하고 그거에 대해서 검증을 세우고 어, 이게 맞다 싶으면 쭉 가고 아니다 싶으면 다시 가설을 세우는 거죠. 다시 가설, 실행, 검증. 맞으면 가고 아니다 싶으면 다시 가설을 세우고 이걸 철저히 반복을 하는데 항상 저는 이걸로 이 계획을 토대로 매장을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항상 매장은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그렇게 좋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는 거죠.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매장에 어, 잠깐 자랑을 하자면 매장의 매출은 매장의 매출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다? 신장을 하고 있다. 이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신장을 하겠어요? 물론 자연적으로 신장하는 부분도 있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만큼 관리를 한다는 거. 관리를 하고 있고 매출을 꾸준히 뽑아먹고 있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시장의 원리, 수요 공급의 법칙, 그러니까 즉 수요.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수요인데 이 수요가 매수자 손님인데 이 부분들의 심리를 파악을 해서 우리가 가설, 실행, 검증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변화를 시켜서 업그레이드 해 나가야 된다. 그래야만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부동산, 주식, 사업장, 매장 이 모든 것들이 딱 맞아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아무튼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제가 말씀드렸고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지만 여러분들이 꼭 해줬으면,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들을 꼭꼭 꿀러 눌러 담아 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의미있고 보람되는 영상을 찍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